원진살이라는 거는 충보다 사실 더 나빠요.
네.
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거죠. 말하자면은 어떤 큰 일이 벌어져. 그냥 말하자면 딱 넘어져 갖고 뼈가 부서지고 부러지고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그냥 긁히는 정도에 멍드는 정도, 타박상 드는 정도로다가 넘어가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
네, 선생님.
네.
어, 부모 자식 간 원진살 없애는 방법입니다.
어, 원진살 없애는 방법.
네.
음. 이렇게 원진살이라는 거는 어떤 살이냐 하면은 알아듣기 쉽게 얘기해서 원진살이라는 거는 충보다 사실 더 나빠요.
네.
왜 그러냐면 충은 부닥쳐서 찌글트려 놓는다고 하면 원진은 뜯어내는 거야.
음, 네.
찢어내는 거야. 그러니까 꼬잡아 뜯는다고 생각하면 한 대 빵 하고 맞는 게 낫지 꼬잡아 뜯는 거야, 원진이.
음, 음, 네.
그래서 그 살은 살아가면서 고달픔이 많이 온 거예요.
음,
고력이 많이 오는 거야. 부부지간에도 원진살이 있으면은 노상 싸우고 시끄럽고 뭐가 잘 안 되고 마음이 일치가 안 되고 안 살고 싶은 마음에 막 일어나고 이러는 거예요.
음,
그러면서도 사는 거야. 헤어지지도 못하고 찌글찌글찌글 하는 거지.
음, 네.
예, 충은 그냥 빠샤 소리가 나가지고 어떤 큰 일이 벌어지거나 막 해가지고 정말 살던지 말던지 이렇게 깨지던지 그렇게 해버려야 되는데 원진은 잡아 뜯어.
음, 네.
어, 그게 원진이야. 어.
그렇다면 원진살을 어떻게 없애야 될까요?
원진살을 이제 푸는 방법은 그 내내 조상이에요.
네. 음,
조상이고 이제 예방법이라고 해가지고 그 무녀분들이 또 각자 하시는 방법이 다 달라요.
네.
조금씩의 차이는 있죠. 어떻게 풀어가느냐 뭐 이런 방법이 있죠. 네, 그래서 이제 뭐 원진살이 있으니까 풀으세요 할 때는 뭐 어떤 뭐 뭐 뭐 뭐가 필요하니까 준비해 오시면 이렇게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풀자고 할 때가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무녀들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.
음.
예.
그 이 원진살을 없애면은 어느 정도로 차이가 있을까도 궁-
네. 살은 풀어가며 산다고 하잖아요.
네.
예, 그런 얘기는 들어보셨잖아요. 무녀들을 상대하고 이렇게 하시면은 살은 풀어가면서 사는 거니까 한 번씩 풀을 때마다 소멸이 되는 거죠.
이게,
자식하고 부모지간에도 원신, 원진살이 있는 거고, 부부와 부부 사이에도 원진살이 있는 거고, 부모하고 또 이제 할머니와 손주 뭐 손녀 사이에도 원진살이 있는 거고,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
음, 네.
형제 간에도 원진살이 있는 거고, 네, 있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풀어가며 사는 거예요.
음,
그러실 때 이제 무녀들이 뭐, 아, 좀 무슨 안 좋으니까 이런 걸 좀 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말씀하실 때가 있잖아요. 그냥 풀으시면 되는 거예요.
맞아요. 음, 집안에서 부모님이랑 자식 간에 대화도 안 하고 또 부부 간에 대화도 안 하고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을 하실 텐데 어느 정도로 이게 사실 갑자기 뭐 하루아침에 이렇게 좋아지진 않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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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이, 그럼요.
네.
하루아침에 다 좋아지는 거 있으면 내가 할 거야.
<laughs>
<laughs> 그건 아니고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 거죠.
네. 음, 선생님, 그 원진살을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?
음, 아주 쉬운 방법은 옷이에요.
네.
옷.
옷이요?
예, 옷이에요.
네.
그런데 이제 입지 않는 옷, 버릴 거. 그 대신에 버릴 거라도 하루 정도는 속에다 입든가, 뭐 속옷이면 더 좋겠죠.
음, 음,
빨지 않은 상태에서 어, 그걸 하는 방법이 있어요.
음, 음,
체취가 묻어 있는 거. 네, 그런 걸 가지고 예방을 하는 방법이 있죠.
음. 그거를 선생님께 가져오면은 이제 원진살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다.
그렇죠. 이제 그 빨지 않은 상태가 더 좋은 거예요.
음,
체취를 묻힌 옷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불교용품에 가면은 조그맣게 그 허수아비를 사람처럼 만든 제옹이라는 게 있어요.
네. 네.
허수아비.
음,
근데 옛날에는 사람만하게 크게 만들었어요.
음,
우리가 농사를 짓는 시절이 많았었잖아요. 옛날, 옛날에는.
네.
그래서 그 논에 가면은 지푸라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. 지푸라기로 다 허수아비를 많이 만들었어요.
음,
전에 밭이나 논 같은 데 가면 허수아비 옷 입혀가지고 이렇게 놓은 거 있죠?
네.
네네네. 그만, 예, 예.
지나가다 봤어요.
그렇게 크게 만들어가지고 행위를 하고 했거든요.
음,
제옹이 없으면 조그만 북어 같은 거, 그런 거에도 하고 하는데, 북어 이런 거보다는 태워서 완전히 없앨 수 있는 제옹이 괜찮아요.
음, 음. 이걸 일반인들이 할 수 있을까요?
일반인들이 다 하면은 신령 축원은 누가 해? 어, 일반인들 못해.
<laughs> 음,
자기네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없어.
음.
어.
이거는 뭐 일반인들이 할 수 없는 부분이다.
그렇죠. 왜 그러냐면 신명을 불러서 어떤 그 주술을 한다 하잖아요. 그런 행위를 일반인들이 할 수가 없으니까 무녀들이 대변을 하는 거죠. 네, 그래서 정월달에 이제 홍수매기 하잖아요.
네.
그러실 때 와서 한 번씩 풀어주시는 것도 괜찮죠. 홍수매기 하면서 액살이잖아요.
네.
일 년에, 일 년 동안 들어오는 어떤 애군 액살이 있잖아요.
음.
말하자면은 어떤 큰 일이 벌어져. 그냥 말하자면 딱 넘어져 갖고 뼈가 부서지고 부러지고 뭐 여기가 다 찢어지고 할 거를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그냥 긁히는 정도에 멍드는 정도, 타박상 드는 정도로다가 넘어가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.
음.
그래서 한 번씩 정월달에 한번 풀어주시고, 또 이제 어떤 이렇게 동지 때 한번 풀어주시고, 간혹 간혹 이렇게 풀을 때, 일하실 때, 아니면 조상님 또 제례를 하실 때 이렇게 한 번씩 풀어주시는 거 좋아요. 네.
풀어가면서 이제 신발을 갖고 하는 방법이 있고 방법이 있어요.
네.
그거 어떻게 다 얘기를 해.
음, 오늘도 또 옷을 갈아입고 왔네요.
네, 우리 강아지요?
네. 저번엔 분홍 색깔 옷을 입었었는데 오늘은 패딩을 입고 왔습니다.
네. 날이 추워요. 추워가지고 <laughs> 옷을 좀 바꿨는데 괜찮아요. 저는 다른 분들은 뭐 강아지가 법당에 들어가면 큰일 난다고 그러고 뭐 신령님이 뭐 가신다고 그러고 막 동자가 싫어한다고 그러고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데요. 그렇게 힘없는 신령님 다 내쫓아버리고 없어요. 저는. 네, 그런 신령은 안 둬요.
어,
아이 뭐 강아지 왔다고 싫어하고 뭐 소가 들어온들 어때요? 개가 들어온들 어떻고 소가 들어온들 어떻습니까? 사람 사는 집에는 도둑놈만 안 들어오면 됩니다.
맞습니다.
네.